안녕하세요. 군산 월명동에서 자주적관람이라는 제로웨이스트 샵과 전시관을 운영하고 있는 대표 최정은이라고 합니다. 네, 자주적관람이라는 이름은 작년에 이곳으로 이전하면서 지은 이름이고요. 그 전에 8년 정도 캔들 공방을 운영을 하면서 청소년 기관이랑 연계를 해서 강사 활동도 함께 했고 지역 축제나 이런 프리마켓 활동도 같이 하게 되었습니다. 기획 활동을 하다 보니까 이곳에서도 그런 것들을 같이 모아서 하고 싶다라는 의미로 이곳을 꾸리게 되었습니다. 제 물건은 제로웨이스트 상품과 공예를 체험할 수 있는 체험 프로그램, 그게 이제 저의 상품이에요. 공예클래스 같은 경우에는 제가 기존에 하고 있던 캔들 클래스도 분명히 하고 있고, 추가로는 친환경과 엮어서 샴푸 비누를 가장 많이 선호하시고요. 제로웨이스트 상품은 대나무 칫솔, 천연 수세미, 그리고 이제 플라스틱 용기가 없는 샴푸 비누, 이런 쓰레기를 남기지 않는, 그리고 이제 쓰레기가 되도록이면 자연으로 돌아갈 수 있는 그런 제품들을 취급하고 있어요. 안 그래도 제가 좀 마진을 적게 잡았어요. 왜냐면 관심을 좀 유도하고 싶기도 했고, 이것들이 이제 가격이 조금 나간다고 하면 이용을 해줄까라는 이런 확신이 부족하기도 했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로웨이스트 문화가 확산이 되면 그 부분은 해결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자원순환 프로그램들을 몇 개 하고 있는데, 병뚜껑 같은 경우에 이렇게 작은 플라스틱들은 선별장에서 선별되지 않고 그냥 폐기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고 해요. 그래서 그런 작은 플라스틱들을 모아서 서울환경연합에서 운영하는 플라스틱 방앗간으로 보내서 거기서 이제 재활용되는 거예요. 제가 시민들과 같이 모아서 다시 보냅니다. 편집샵 같은 경우에는 저 역시 소규모 창작자였고 이제 주변에 그런 분들이 많았는데, 제품이 너무 좋고 기술이 좋아도 판로가 없어서 매출이 힘들고 운영이 힘들고 하는 창작자분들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들과 함께하고 싶은 마음이 항상 있었는데 작게나마 물건들을 놓고 같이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군산에는 이런 작은 전시관이 많이는 없어서 재야 작가님들이나 신인 작가님들이 많이 신청을 하세요. 그런 것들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이용했으면 좋겠다. 그리고 저도 사실 필요했고, 그래서 이 공간이 딱 전시하기 좋은 공간인 것 같아서 전시관을 같이 운영하게 됐어요. 올해는 내년도 전시 일정이 싹 딱 예약이 마감이 되었습니다. <laughs> 저는 거기서 뿌듯함이, 아, 이런 게 분명히 필요했구나. 아, 필요한 거를 내가 하고 있구나 확인을 받는 기분입니다.
저는 이곳이 문화 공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사실 그러기에는 규모가 작은 편이기는 한데, 그래서 이제 모든 문화 공간이 아니라 친환경 문화와 전시 관람 문화를 이제 여기서 체험도 하고 경험도 하고 즐길 수 있는, 많은 분들이 참여할 수 있는 공간, 그런 문화 공간이 됐으면 합니다.